아무래도 제가 회계다 보니까 제가 좀 익숙한 부분이죠. 예, 이십 년 동안 제가 회계사를 했는데요. 일단 회계의 원칙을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면 회계는 구별을 해줘야 돼요. 그러니까 이제 개인의 재산과 법인을 만들었다 그러면 개인 회계와 법인 회계 당연히 구별이 되죠. 그리고 또 법인 회계 안에서도 법인의 회계와 또 교비 회계가 나뉘지 않습니까? 그리고 더 엄격하게 하기 위해서 교비 회계에서는 등록금 회계가 별도로 이렇게 나눠지는 형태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이라고 하는 게 꼬리표는 없지만 회계는 다 주머니별로 나눠서 하도록 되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 사립유치원 중에서 개인이 운영하고 있는 사립유치원도 회계는 구별을 해야 됩니다. 뭘 구별을 해야 되냐면 가계부 회계와 교비 회계는 구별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는 그 원장님이 가족들하고 이렇게 밥 먹고 옷 사고 또는 뭐 집을 산다든가 아니면 소모품을 산다든가 이런 것들은 취급하는 건 뭐냐면 그거는 가계부 회계예요. 물론 별도로 뭐 이렇게 가계부를 쓰는 분들도 계시고 안 쓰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게 사적으로 개인적으로 쓰는 회계와 비록 법인을 만들지 않아서 같은 인격이 운영을 하고 있지만 학교 교육에 사용되는 회계는 엄밀하게 분류가 돼야 되거든요. 그런데 이 사적 재산을 인정한다는 이유로 가계부 회계와 교비 회계가 섞이는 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회계 원칙에는 절대 맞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만약에 사적 회계, 사적인 재산에 대해 가지고 인정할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계부 회계와 교비 회계는 나누고 그리고 가계부 회계에서 교비 회계로 가든가 교비 회계에서 가계부 회계로 갈 수 있는 계정 과목을 열어서 전입이나 전출이나 아니면 취소했지만 시설부담금이나 이런 식으로 해서 접근을 해야지 이게 사유재산을 인정한다 그래서 회계 자체를 섞어서 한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맞지 않거든요. 그러면은 이 회계가 특히 유치원 개인 회계가 일반 회계와 가계가 구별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거는 구분해서 격리할 수도 없고 교비에 얼마가 쓰였는지 안 쓰였는지에 대한 명확한 집계와 보고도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. 이게 첫 번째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고요. 또 반복적인 말씀이지만 십구 조 이는 유아 교육 정보 시스템의 구축과 운영에 대한 부분이니까 이거는 구축과 운영 언제 적용하는지만 국한해 가지고 토론을 하고 실질적으로 이 시스템 안에서 회계 처리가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십구 조의 구와 십에서 언급하는 게 효율적이다. 그렇지 않으면 이게 계속 중첩돼 가지고 각 조문마다 토론을 해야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오 항에 나와 있는 회계의 구분은 십구 조의 구와 십에서 통합해 가지고 한꺼번에 의논하는 게 맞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혹시 교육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, 그 동감합니다. 동의합니다.
뭐 반대하는 거는 없으세요?
네, 없습니다.